자, 다섯 번째 괄호 넣기입니다. 일 번 지상권. 지상권하고 지상물 소유권은 독립한 별개의 권리라 그랬죠. 갑소유 땅에 을이 지상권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건물을 지어서 건물을 소유하고 있을 때 을이 갖고 있는 갑소유 땅에 대한 지상권과 건물 소유권 별개의 권리죠. 따라서 지상권자는 지상권을 그대로 둔 채 지상물 소유권만 양도할 수 있고요. 반대로 지상물 소유권은 그대로 둔 채 지상권만을 양도할 수도 있지요. 따라서 지상권자와 지상물 소유자가 반드시 일치해야 한다? 아니죠. 일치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일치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 삼, 육 이렇게 답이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죠. 일, 삼, 육 이렇게 돼요. 이 번은 뭐예요? 법정상권이죠. 삼백오 조 법정상권이죠. 땅과 건물이 존재하고 소유자가 동일한 상태에서 건물의 전세권이 설정이 되고 토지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 대지의 특별승계인은 건물 소유자인 전세권 설정자에 대하여, 전세권자가 아니죠. 전세권 설정자에 대하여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삼백오 조죠. 삼 번 지상권의 존속기간, 최단 존속기간이 규정되어 있죠. 이백팔십 조에 의하면 계약으로 지상권 존속기간을 정했을 때 그 기간은 다음보다 단축하지 못하죠. 요거보다 단축하면 요만큼 연장하도록 되어 있죠. 이백팔십 조. 견고한 건물이나 토목 소유 목적 삼십 년 이상. 일 호, 즉 견고한 건물 이외니까 목조 건물 소유 목적이죠. 십오 년. 건물 이외 공작물 소유 목적 오 년. 보다 단축하지 못하고요. 그거보다 짧게 정하면 그만큼 연장하도록 되어 있죠. 암기하시는 거예요. 사 번 지상권자가 지료를 지급하지 않으면 지상권 설정자는 지상권 소멸을 청구할 수 있는데 지상권 소멸 청구하는 지료 지급 연체는 몇, 뭐죠? 이 기예요? 이 년이에요? 이 년 이상이죠. 이 년 이상. 이 기가 아니라. 오 번은 분묘기지권이죠. 분묘기지권을 시효 취득할 수 있죠. 갑소유 땅에 을이 분묘를 설치합니다. 무단으로. 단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시행 전 설치해야 되죠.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시행 전 무단 설치하고 이십 년이 지나면 분묘기지권을 시효 취득하게 되는데요. 이 분묘기지권을 시효 취득했을 때 을은요, 갑에게 지료를 지급해야 되죠. 언제부터 지급해야 되죠? 갑이 지료를 청구한 때.
토지 소유자가, 토지 소유자가 분묘기지권자에게 지료 지급을 청구한 때, 지료 지급을 청구한 때로부터 지료를 지급해야 된다. 이 판례죠. 지료 지급을 청구한 때. 자, 육 번은 지역권의 부종성 수반성과 관련된 거죠. 이백구십이 조 조문이 기억나야 되죠. 지역권을 뭐와 분리해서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의 목적으로 하지 못하죠. 요역지죠. 요역, 지역권은 요역지를 위한 권리이기 때문에 지역권은 요역지와 분리해서 양도하거나 다른 권리의 목적으로 하지 못합니다. 칠 번은 불가분성이죠. 일 인에 의한 지역권의 무슨 중단은 다른 공유자를 위해서도 효력이 있다. 자, 중단이 다른 공유자에게 효력이 있는 게 뭐죠? 소멸시효죠. 지역권 소멸시효의 중단 또는 정지는 다른 공유자를 위해서도 중단 또는 정지 효력이 있다. 소멸시효라고 하는 거죠. 이백구십오 조 이 항과 이백구십육 조 취득기간 중단과 소멸시효 중단 구별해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팔 번 전세권은요. 전세금을 지급하고요. 타인의 부동산을 용도에 따라 사용 수익하는 권리고요. 따라서 전세금의 지급이 없으면 전세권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세금은 전세권과 분리될 수 없는 요소가 되죠. 전세금은 전세권의 성립 요소가 됩니다. 그러면 전세권의 존속기한은 십 년을 넘지 못하죠. 삼백십이 조 일 항. 십 년을 넘으면 십 년으로 단축하죠. 십 번 전세권에서 목적물의 현상 유지 수선 의무는 누구한테 있죠? 전세권자에게 있죠. 전세권 설정자가 아니라 전세권자에게 있죠. 삼백구 조. 십일 번 동생관계죠. 전세권이 소멸하게 되면 설정자는 전세권자로부터 뭐를 돌려받아요? 목적물이죠. 목적물 인도 및 삼백십칠 조에 의하면 목적물 인도 및 전세권 설정 등기 말소 등기에 필요한 서류 교부 요 두 개. 요거하고 전세금 반환이 동생관계죠. 삼백십칠 조. 다시 한번 전세권이 소멸한 때 전세권 설정자는 전세권자로부터 그 목적물의 인도 및 전세권 설정 등기 말소 등기에 필요한 서류 교부를 받는 동시에 전세금을 반환하라. 동시 이행관계. 자, 십이 번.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면 담보물권도 당연히 소멸하는 성질을 뭐라 하죠? 담보물권의 부종성 이렇게 부르죠. 부종성. 자, 십삼 번 유치권의 특징이죠. 유치권은 타인 물건을 점유하는 자가 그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변제가 있을 때 그걸 변제받을 때까지 물건을 점유하면서 반환을 거절하는 법정 담보 물권인데 유치권은 물권적 청구권이 없어요. 왜? 추구표가 없죠.
추구표가 없으므로 유치권 자체에 기초한 물권적 청구권이 인정 안 되죠. 또 유치권은 우선변제권이 없기 때문에 뭐도 없죠? 물상대위도 없죠. 추구표가 없으므로 물권적 청구권 인정 안 되고 우선변제권이 없기 때문에 물상대위성도 없다. 이렇게 되겠죠. 십사 번 건물 임대차에 있어서 임차인의 임대인에 대한 보증금 반환 청구권 또는 임차인이 건물을 목적대로 사용을 못했어요. 임대인은 임차인으로 하여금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임차인이 그걸 못했다는 건 임대인이 채무를 불이행한 거죠. 결국 요거는 채무불이행 손해배상이죠. 보증금 반환 청구권이나 채무불이행 손해배상 청구권은 건물에 관하여 생긴 채권, 결련성 있다 없다? 없지요. 건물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라 할 수 없다죠. 결련성이 없다죠. 즉 유치권 인정되지 않는다죠. 십오 번 유치권이 인정이 되려면 유치권자는 목적물을 적법하게 점유해야 되는데요. 그 적법 점유는 추정이 되죠. 추정이 되니까 유치권자는 스스로 적법 점유임을 증명할 필요가 없지요. 자신의 점유가 불법행위로 인한 것이 아닌, 이게 뭐예요? 적법 점유라는 거죠. 추정이 된단 말이에요. 추정이 되니까 적법 점유임을 증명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되겠죠. 십육 번 건물 임차인이 임대차 관계가 끝났을 때 건물을 원상으로 복구하여 임차인의 임대인에게 명도하기로 확정. 자, 원상 복구 약정. 뭐죠? 비용 포기 특약이죠. 원상 복구 약정 이퀄 비용 포기 특약이고 유효하죠. 따라서 유치권도 주장할 수 없죠. 비용을 포기했으니까 그 비용에 기초한 유치권도 주장할 수가 없게 됩니다. 십칠 번 갑에게 을병정이 각각 일억씩 빌려주고 갑이 제공한 담보물에 저당권을 하나를 설정하면서 을병정이 채권액의 비율로, 즉 삼분의 일씩 하나의 저당권을 뭐 할 수 있죠? 준공유하죠. 준공유. 공유가 아니라 준공유. 소유권 이외의 권리를 여러 사람이 공유하는 것을 준공유라 한다 그랬습니다. 채권자가 셋이 있어요. 그 세 개의 채권을 묶어서 하나의 저당권을 설정하고 채권액의 비율 일억씩이니까 삼분의 일씩 하나의 저당권을 준공유하게 됩니다.
십팔 번 삼백육십 조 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의 범위 암기하셔야 되죠. 원본, 이자, 뭐가 있죠? 위약금이죠. 다만 위약금은 위약금 특약과 등기까지 되어 있어야 우선 변제 받죠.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다른 말로 지연배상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저당권 실행비용을 담보하죠. 여기서 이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즉 지연배상은 원본의 임기를 경과한 후 일 년분에 한해서 저당권을 행사할 수 있고 우선 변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십구 번 저당권 효력이 미치는 범위 중에서 부합된 물건과 어디에도 미치죠? 종물에도 미치죠. 요거는 뭐 여기 뭐가 빠졌네요. 다만 부합물 종물의 저당권 효력이 미치지 아니할 것을 약정할 수는 있죠. 임의 규정이죠. 부합물 종물에 미치기는 하나 임의 규정입니다. 여기 뭐 생략이 돼 있네요. 이십 번 토지를 목적으로 저당권을 설정한 후 갑소유 땅 토지 저당권이 설정된 후 누가 건물을 지었을 때 설정자가, 저당권 설정자 누구예요? 토지 소유자. 갑이 건물을 축조하여 소유하고 있을 때 누구는 토지 저당권자는 토지만 경매할 수도 있고 토지 건물을 함께 경매할 수도 있죠. 토지 저당권자의 토지 건물 일괄 경매권이죠. 토지 저당권 설정, 설정자가 축조하여 소유, 토지 저당권자는 토지만 경매할 수도 있고 토지와 함께 건물도 경매할 수 있죠. 물론 이 경우 건물 경매 대가에서는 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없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물권까지 가로놓기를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뭐 계약법하고요. 민특법에서 기출을 마무리할 건데 그때 이제 나머지 계약법과 민특법의 중요한 내용들도 가로놓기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